안녕하세요. 다솜입니다. 제가 어제 업로드를 했었는데 그 반짝문어님께서 목소리가 작다고 하셔서 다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반짝문어님 감사드리고요. 저는 지금 보야 엠엠원 마이크를 사용 중입니다. 보야 엠엠원 마이크야. 어, 오늘은 제발 목소리가 작지 않게 다들 시청자가 잘 들릴 수 있게 부탁한다. 엠엠원 마이크 십일 번가에서 삼만 오천 원에 샀습니다. 어제 미용실 가서 머리 사만 오천 원에 했습니다. 그리고 화장도 했습니다. 최대한 예쁘게 보이고 싶어서. 화장 한 거나 안 한 거나 똑같은 거 아니야? 똑같아 보이나요? 제가 보기엔 너무 똑같아서. 어쨌든 예쁘게 보이고 싶습니다. 안 예쁜가? 저는 어릴 때, 전 어릴 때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살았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랑 시골에서 같이 살다가 대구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대구로, 대구로 이사를 오게 되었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갑자기 대구에 다른 분에게 저를 데려다 주셨어요. 어? 누구지? 저는 그때 누군지도 모르고 있었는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냥 가셨어요. 왜 가? 난 여기 두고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두고. 그때 많이 울었습니다. 일곱 살 때였으니까. 근데 그분이 제 아버지라는 걸 알고 어머니도 계셨고 제 동생도 있었습니다. 제 동생은 세 살이었고 저는 일곱 살이었습니다. 그렇게 제 동생과 제가 같이 다녔어요. 제가 제 동생을 보면서 같이 다녔고 거기 도로가가 있었는데 큰 도로가 왕복 사 차선이었습니다. 지금은 모르겠어요. 거기가 육 차선으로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거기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거기에서 어떤 아이가 길을 건너왔다는 거예요. 그 도로를 건너왔다는 거예요. 그게 멋있어 보였어요. 어? 그게 왜 멋있지? 지금 생각하면 어이가 없는데 그때는 그 아이가 멋있어 보였고 그 아이를 따라하면 될 것 같아서 제 동생 손을 잡고 건너려고 했는데 중간에 사고가 났습니다. 제가 오토바이에 치여서 장이 터졌죠. 제가 가로수 밑에서, 가로수 나무 밑에서 누워서 울고 있었어요. 어떤 할아버지가 저를 쳐다보시면서 울지 마라, 괜찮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내가 괜찮은가? 안 울어도 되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안 울었는데 다시 눈을 떠보니까 저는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고 엄마가 보이고 어떤 아주머니가 보였고 제 동생도 보였어요. 그분이 제 동생을 구했고 저를 구하려고 했는데 저는 이미 오토바이에 치였죠. 배가 깔렸습니다. 또다시 눈을 감게 됐고 다시 눈을 떠보니까 다른 병원에서 제가 침대에 누워서 끌려가고 있었어요. 의사분들이랑 간호사분들이 저를 끌고 가고 있었어요. 할머니가 따라오시면서 울고 계셨어요. 어? 우리 할머니가 왜 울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정신이 혼미해지면서 여기 목에서부터 그 느껴져요. 맛이, 맛이 느껴지고 여기 코에서도 냄새가 그게 느껴져요. 느껴지면서 여기가 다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머리 끝까지 이게 퍼지는, 약이 퍼지는 느낌이 싹 나거든요. 그렇게 눈을 감게 되었고 제가 그때 장이 터져서 개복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개-, 그렇게 수술을 크게 받았습니다. 큰 수술이었죠. 죽다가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다음 얘기는 다음에 제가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